안녕하세요. 저승길 로맨스라는 로맨틱 코미디 작품을 집필 중인 이혜진입니다. 세상에 꼭 필요한 이야기를 쓰겠다는 거창한 마음과 가족들이 TV 앞에 둘러앉아 제가 쓴 드라마를 보며 하루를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는 소박한 마음을 가지고 글을 쓰고 있습니다. 제 작품은 죽도록 살고 싶은 여자와 간절히 죽고 싶은 남자가 만나 사랑을 하는 이야기인데요. 시계만 보면 자살 충동을 느끼는 남자와 그 남자를 살려야만 환생할 수 있는 한 여자의 단짠단짠 100일간의 사랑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넘어 사랑한다고까지 말하려면 그 감정은 어때야 하는 건지, 좋아함과 사랑하는 걸 구분하는 명확한 기준은 무엇인지, 그 경계를 조금은 멋들어진 말로 표현하고 싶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결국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한 사람 덕분에 살고 싶어지는 것, 그리고 그러다가도 그 한 사람을 대신해 죽고 싶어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양가적인 사랑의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작품을 쓰고 싶었습니다. 평범했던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사랑에 대해, 그 힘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죽도록 살고 싶었던 여자는 결국 결말 부분에서 남자를 위해 대신 죽고 싶어지고, 그토록 죽고 싶었던 남자는 결국 여자 때문에 삶을 살고 싶어지는 아이러니 부분에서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또 하나의 답이 되어줄 작품입니다. 또한 판타지가 등장하긴 하지만 복잡하지 않게 풀어낸 저승 세계관과 현실과 다를 바 없는 저승 세계를 그렸다는 점에서 충분히 저예산으로 실현 가능한 판타지 로코입니다. 이상 저승길 로맨스의 작가 이혜진이었습니다.
네, 송수아님. 2024년 8월 31일 금일 오후 1시 11분에 교통사고로 사망하셨네요.
저요? 제가 죽었다고요?
아이고 아이고, 젊은 사람이 한참인데 아니 어쩌다가 죽어버렸을까?
아니, 할아버지, 저 안 죽었어요.
아, 아까워.
아니, 제가 죽긴 왜
아, 심장이야.
말도 안 돼. 아니야! 아니, 내가 죽긴 왜 죽어? 아, 이거 꿈이야. 제가 죽긴 왜 죽어요?
아, 그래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이것 좀 보세요. 아, 그래도 송수아 씨는 전생에 좋은 일을 꽤 하셨네요. 다행히 천국행 직전행인 꽃밭역에 내릴 수 있겠어요.
아니, 이게 무슨 저승이야. 아니, 저승이 이럴 리가 없잖아. 평범한 지하철이랑 똑같은데? 아, 저승이 뭐 이래요?
하여간 미디어가 사람 다 망쳐놨다니까. 맨날 흰색 배경에 환하게 빛 비추면서 천사 나오고. 그거 다 환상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만들어낸 환상이요.
그래도 이렇게 똑같을 수가.
여기나 거기나 사는 건 다 똑같거든요. 아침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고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먹고 살고요.
이승역. 아, 여기 이승역 있네. 저 여기서 내릴래요.
안 됩니다.
왜요? 저는요, 천국도 꽃밭도 그냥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승역에서만 내리게 해달라고요.
송수아 씨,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거 제대로 이해하신 거 맞죠?
<laughs> 네, 그 강민건이란 남자를 100일 동안 죽지 못하게 꽉 붙잡아둔다. 그러면 저를 환생시켜준다.
송수아 씨, 중요한 게 빠졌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주의사항.
아, 제가 환생했단 사실은 아무한테도 들키면 안 된다.
명심하세요. 본인이 환생했다는 걸 들키는 순간부터 송수아 씨에겐 막중한 페널티가 부여될 겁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이승역입니다.
아, 맞다. 저 근데요, 그 제 얼굴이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발빠짐 주의.
그 제 얼굴은 어떤 얼굴로 환생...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잘할 수 있을까요? 대책 없는 여자 같은데.
좀 믿음이 안 가는 스타일이긴 하죠.
그러니까.
야, 너 아까 내 말을 왜 자른 거야?
아니, 선배. 생각을 좀 해봐요. 그 여자한테 100일 뒤에 너가 사는 대신 그 남자는 죽는다 하면 선뜻 하겠다고 할 수 있겠어요?
어, 그런가?
아니, 저승이 이럴 리가 없잖아. 평범한 지하철이랑 똑같은데?